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정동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러브 정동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임서원의 연적이 생겼다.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 출연하는 배우 김민서가 정동원에 향한 애정을 폭로, 정동원의 반응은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 출연하는 배우 김민서가 인터뷰에서 정동원을 언급했다. 배우 김민서가 올해 열두 살, 정동원보다 세 살이 적었다. 두 사람이 오디지 촬영에 참여하면서 만날 기회가 있었다. 서민서는 정동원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호감이 들었다고 말했다. 서민서는 저는 오디지 촬영하면서 연예인을 많이 만났는데 그분들 중에 나이가 가장 적은 연예인은 정동원이었다. 촬영장에서 처음 만났을 때 저는 많이 놀랐다. 그는 티비에서보다 훨씬 잘생기고 매우 친절하다. 저는 동원 오빠랑 다 친해지고 싶었다라고 했다. 팬들은 김민서의 정동원에 대한 말은 큰 관심을 보였다. 많은 팬들은 임서원 연적이 나타났네. 임서원 긴장하겠다. 누가 정동원을 안 좋아해. 들 댓글을 남겼다. 정동원은 민서가 자신을 좋은 말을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했다. 정동원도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드라마니 영화를 같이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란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정동원, 전유진이 명예전당 종합 누적 순위에서 각각 일, 오 위를 차지하며 제십오 대 기부천사로 등극했다. 이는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순위에서 변경된 기부천사 규칙을 적용해 이루어진 결과다. 임영웅은 누적 점수 삼천 점 만점 중 이천구백구십구 점을 받고 일 위에 올랐다. 이천구백오십이 점을 받아 이 위로 선정된 가수는 이찬원이다. 이어 삼 위에 이름을 올린 영탁은 같은 기간 이천구백오십 점을 받았다. 다음으로 이천팔백팔십오 점을 받은 정동원은 사 위를 기록했다. 오 위를 차지한 전유진은 이천팔백오십 점을 받으며 기부천사로 선정될 수 있었다. 최애돌 셀럽은 매달 오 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한 누적 점수 집계 후 종합 일, 오 위를 달성하거나 평균 투표수 삼백만 표 이상으로 카테고리별 일 위를 차지하면 기부천사로 선정해 기부하고 지하철 씨엠보드 광고를 진행한다. 최애돌 셀럽은 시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정동원, 전유진 각각의 이름으로 코로나십구로 고립된 장애인을 위해 후원하는 밀알복지재단에 총 이백오십만 원을 기부할 예정이다.
제십오 대 기부천사의 광고는 시월 십오일부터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다. 한편 정동원은 최근 뉴야 프로젝트와 매니지먼트 계약이 만료되어 일 년 육 개월의 기간제 활동을 마무리하고 솔로 활동에 돌입했다. 그는 계속 예능을 통해 팬들을 만나며 정범식 감독의 영화 소름에 출연해 주목받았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